1분 분재 상식. 안녕하세요, 새싹분재원 새싹입니다. 자, 오늘은 이게 명자, 이렇게 무성한 명자가 있는데요. 봄에 이렇게 싹이 자란 상태인데 관리를 안 해주면 이렇게 무성하게 지저분하게 됩니다. 이제 가위질을 해도 되는지, 뭐 가지를 잘라도 되는지, 뭐 어떻게 정리를 하는지 여쭤보는 분이 계셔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밑을 한번 봐보세요. 밑에 보시면은 먼저 잡초 이런 것들은 다 제거해 주시고요. 그리고 이 밑에서 나는 이 부정화들도 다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목대에 있는 나는 이제 잎들이나 부정화들은 제가 제거를 해줬고요. 자, 이제 위에 이 무성한 이제 새싹이나 가지들을 잘라줄 건데요. 요거는 뭐 이렇게 쭉쭉 올라온 가지만 일단 쳐주시면 됩니다. 자, 새지가위 가져왔고요. 자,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가지가 여기서 끝에서부터 나죠. 끝에 나오는데 요거 한 마디, 잎 남은 한 마디만 여기 잘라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나머지도 마찬가지로 요 위에 보시게 되면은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한 마디 보이시죠? 이 밑에서부터 여기 그럼 여기겠죠? 이쪽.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서 여기 한 마디 잎 하나 남은 걸 여기를 잘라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그리고 끝부분을 이렇게 잘라주시면은 이렇게 한 마디가 남게 되죠. 요거를 이제 쭉쭉 올라온 이런 가지들을 이렇게 한 마디만 남겨주고 자른 겁니다. 이렇게 가지 정리가 마무리됐습니다. 자, 처음과 비교해서 깔끔해졌죠? 제가 알려주는 방법대로 밑에서부터 올라가면서 부정화 목대에 있는 새싹이나 가지를 제거해 주시고, 이제 쭉쭉 길게 난 가지들은 한 마디만 남겨놓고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